성공한 남성들을 괴롭히는 질환, 이 통풍. 이 약을 끊어도 되나? 통풍약을 평생 먹어야 되나? 통풍 환자분들의 사연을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앙대학교 병원 류마티스내과의 송정수라고 합니다. 새벽에 갑자기 발가락이 찌릿하면서 관절이 좀 심하게 아프다 그러면 먼저 통풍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주로 이제 사춘기가 끝나고 나서 이십 대 초반부터 요산이 몸속에 쌓이기 시작해서 그렇게 사십 년까지 쌓이게 되면서 통풍 발작이 생깁니다. 주로 남자에게 많이 생기고요. 통풍은 주로 이제 엄지 발가락이나 발등의 관절에서 찌릿하게 통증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관절이 붓게 되고 빨갛게 변하게 되면서 심한 통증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극심한 관절통은 사실 통풍이라고 하는 큰 질병의 빙산의 일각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빙산의 아래쪽에는 무엇이 있냐면은 만성신장병, 그 다음에 동맥경화, 중풍, 심근경색증, 요로결석, 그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합병증이 같이 따라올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통풍 환자는 그 심근경색증이나 뭐 부정맥이나 울혈성 심부전 같은 그런 심장병으로 어, 사망할 확률이 두 배로 증가한다는 어, 미국 심장학회 보고가 이천십팔 년도에 있었습니다. 뇌의 혈관이 좁아지게 되면은 이제 중풍이 될 수 있죠. 뇌경색이 될 수가 있고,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좁아져 있으면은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으로 생명을 위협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 남성의 성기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게 되면은 발기부전이라고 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런 발기부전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정상인에 비해서 통풍 환자는 세 배 정도 높다고 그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병원에 오시면은 그렇게 통풍으로 의심되는 증상을 의사가 먼저 들어봅니다. 언제 발작이 왔는지, 어느 관절에 왔는지, 어, 관절이 왔던 시기가 어, 얼마큼 오래됐는지, 검사를 했을 때 요산 수치가 얼마인지 통풍의 진단 기준을 맞추게 됩니다.
이천십오 년에 미국 류마티스 학회하고 유럽 류마티스 학회에서 어, 통풍의 진단 기준을 만들었어요. 임상 증상하고 피검사, 엑스레이, 관절 초음파, 이중 에너지 씨티 같은 그런 영상 기법을 통해서 어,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검사에서는 요산 수치가 이제 칠 이상 올라가면 점수를 더 얻고, 그다음에 엑스레이상에서 뼈가 녹아나 있는 골미란 소견이 있는 게 있으면 사 점을 받을 수가 있고, 초음파에서 요산이 깔려 있는 걸 발견하면 또 사 점을 발견할 수 있고, 이중 에너지 씨티에서 요산 결절이 있는 게 발견되면 또 사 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이십삼 점 만점에 팔 점 이상 되면은 통풍으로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통풍의 치료는 약물 치료와 비약물 치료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약물 치료는 이제 크게 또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통풍 발작이 와서 너무 아프잖아요. 그럴 때 염증과 통증을 깔아앉히는 치료예요. 그게 주로 콜히친이라고 하는 약하고 비스테로이드 소염제, 우리가 얘기, 흔히 얘기하는 소염 진통제, 그리고 스테로이드, 이 세 가지 항염증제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일단 너무 아프니까 떼굴떼굴 굴러 다닐 정도로 굉장히 아프니까 아픈 걸 먼저 깔아앉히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발작이 왔을 때 쓰는 소염 항염증제 치료는 아플 때만 먹는 겁니다. 매일 먹는 게 아니고. 그리고 통풍의 치료에서 평생 발작이 안 생기게 하고, 그래서 이 항염증제를 평생 안 먹게 하는 게 치료의 목표입니다. 그 다음엔 두 번째는 통풍의 원인이 요산이에요. 요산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생기는 겁니다. 말 그대로 소변으로 나오는 산성물질이다 라고 하는 뜻이고요. 이 요산의 전구물질은 퓨린이라고 하는 단백질이에요. 주로 우리가 먹는 고기나 생선에서 이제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요산이 피 속에 점점 점점 증가하게 되고 고요산혈증이 되고, 고요산혈증이 나중에 염증과 통증을 일으키는 통풍 발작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요산을 떨어뜨리는 치료를 하는 게 두 번째 치료예요. 근데 이 요산은 약을 먹지 않으면은 잘 안 떨어집니다. 어, 옛날에는 그런 요산 떨어뜨리는 약이 없어갖고 그냥 식이요법하고 물 먹는 거 그거밖에 없었는데, 요즘은 아주 요산 저하제의 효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약을 꾸준히 복용하면은 계속해서 요산이 잘 떨어집니다. 과거에는 약물 치료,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없기 때문에 식이요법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어, 식이요법만으로 될 수 없는 게 우리 몸에서 계속해서 퓨린이 나오기 때문에 음식을 조심한다 하더라도 요산이 계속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약물 치료가 훨씬 더 중요하고요. 어, 약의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요산 수치를 뭐 십이었던 사람도 뭐 삼, 사 그럴 때 뚝뚝 떨어뜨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이요법을 우리가 환자들한테 열심히 하라고 하는 것은 갑자기 많이 먹는다 그러면 요산이 갑자기 많이 생성이 됩니다. 통풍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약을 먹어야 되고, 통풍 발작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식이요법을 철저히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 통풍 환자들이 제일 물어보는 게 정상이 됐는데 약 안 먹어도 되잖아요. 지금 일 년 동안 발작이 없었어요. 이제 다 치료된 거 아닌가요? 약 먹기 싫은데 그렇게 묻는 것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통풍은 평생 약을 먹어야 되는 질환입니다. 약을 먹다가 중단하게 되면 반드시 재발을 하게 됩니다. 이제 통풍 치료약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통풍 치료하는 약물에는 요산 형성 억제제도 있고 또 요산 배설 촉진제도 있습니다. 요산 저하제는 오히려 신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약물입니다. 우리가 고기나 생선을 먹어도 그게 요산으로 안 가게 만드는 약이에요. 그래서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뭐 술을 많이 먹는지 또 콩팥 기능이 나쁜지 맞춤형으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 대구에서 올라오신 환자분인데 환자가 일 년쯤 지나갖고 다시 저한테 와서 아, 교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 끊었던 술을 다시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술을 제가 먹으란 얘기는 안 했는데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술도 다시 먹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게 되더라고요. 어떤 환자분은 이제 저를 평생 괴롭힌 무좀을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좀도 중요하긴 한데 사실은 통풍 치료가 더 중요합니다. 앞으로 통풍 치료를 위해서 계속 약 복용하세요. 그렇게 했던 경험도 있습니다. 너무 탱탱해갖고 그게 바늘로 이렇게 한번 딱 따봤어요. 그랬더니 요산이 찰찰찰찰 이렇게 새어 나오는 걸 봤어요. 그래갖고 최근 사진은 안 찍었지만은 일주일 만에도 이렇게 개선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환자가 음, 잘 치료를 하다가 한 삼 년쯤 지났는데 어, 약을 안 먹어요. 그 다 낫다고 생각하고 안 왔어요. 안 왔는데 삼 년 후에 와서 보니까 오, 우리 덩어리도 생기고 콩팥도 망가지고 체온이 떨어지는데 액체 상태에서 고체 상태로 잘 변하거든요. 잘 생긴 데 귀예요. 귀에도 그래서 저런 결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다시는 저런 거 하지, 약 잘 드시라고 얘기, 자의로 약 끊으면 이렇게 망가진다고 그렇게 해서 또 다시 치료해 준 적은 있습니다.
사연을 통해서 통풍을 알아봤습니다. 첫째, 식탐을 줄이셔야 됩니다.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마시고 싶은 거 다 먹으면 통풍이 안 낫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셔서 체중을 잘 빼셔야 되고, 또 물도 잘 드셔서 콩팥 건강도 보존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약을 잘 먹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프지 말고 통풍을 정복합시다. 통풍은 충분히 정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